친구들 안녕. 올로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10호의 마지막, 지난주 고문 잘 만들었나요? 자, 10호의 마지막 다음 장 넘기면 13페이지 보면, 오, 이게 뭐예요? 물개예요, 물개. 물개가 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슛! 골잉하는 농구하는 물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책은 15페이지를 펴고, 친구들은 책 다 보고 있나요? 눈은 책 보고 책이랑 화면이랑 번갈아 가면서 보고, 선생님이 준비 시작 하면 그때 만들기 시작해요. 지금 눈 크게 뜨고 동그랗게 뜨고 화면 잘 안 보는 친구는 아무리 책만 봐도 잘 만들 수가 없어요. 선생님이 어떻게 만드나 눈 크게 뜨고 잘 봐주세요. 자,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 재료 준비해서 1번 만들 거예요. 자, 1번 재료 몇 필요할까요? 초록색 리본 몇 개? 2개. 자, 5x9 흰색 네모 플레이트. 이건가? 그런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7이네, 7개네. 더 큰 게 있어요. 제일 큰 네모. 자, 짜잔. 여기 있네요. 제일 큰 네모 찾아야 돼요. 얘는 7이에요. 자, 한 개. 자, 어댑터. 자, 어댑터라고 생긴 아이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는 한쪽은 구멍이 없고 반대쪽은 구멍이 막혀서 만들 때 조심해서 해야 돼요. 자, 재료 준비 다 했네요. 자, 제일 먼저 자, 책이랑 똑같이 올려놓으라고 했죠? 비스듬하게 빨간색 보면 됩니다. 파란색 말고 빨간색 놓고, 자, 이 아이한테 먼저 리본 먼저 꽂읍시다. 자, 리본 꽂는 거 요거 보고 해도 되고 요거 보고 해도 돼요. 자, 여기 보니까 요 옆에 볼록볼록 튀어나온 부분 이쪽으로 있죠? 똑같이 놓고 맨 위에, 그리고 세 번째 딸깍 됐나요? 자, 합체해야 되는데 두 줄 띄우고 한대요. 여기 보고 헷갈리면 여기 파란색 점점점점이 있습니다. 요걸 보고 해야 돼요. 아니면 두 줄, 두 줄, 하나, 두 줄 띄워놓고 가운데 딸깍딸깍. 이거 잘 못하면 안 돼요. 꼭 여기 막혀있는 동그란 부분이 이쪽 옆으로 넓은 쪽으로, 요 짧은 쪽은 때 아닙니다. 꼭 확인해 주세요. 이거 잘못 만들면 다시 만들어야 돼요. 자, 1번 끝. 자, 2번. 2번 재료 준비해서 2번 만들 거예요. 검정색 리본 몇 개? 4개. 하나. 선생님, 검정색이 없어요. 선생님, 검정색이 없네요. 흰색으로 할게요. 리본 색깔은 상관없으니까. 자, 검정색 리본 4개인데 선생님 흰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검정 고무신 1단 브라켓이라고 쓰여 있네요. 자, 검정 고무신처럼 생겼는데 원래 이름은 1단 브라켓. 자, 5x9 곰 만들 때 앞부분, 펭귄 만들 때 썼었죠? 요게 필요합니다. 자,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씩 하면 쉬워집니다. 자, 제일 먼저 뭐 먼저 할 거냐면 빨간색 보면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검정색 리본 먼저 할 거예요. 선생님 흰색으로 한다고 했죠? 위에서 하나, 둘, 셋. 자, 위에서 하나, 둘, 셋. 띄우고 딸깍. 반대편도 하나, 둘, 셋 칸 띄우고 딸깍. 자, 그리고 맨 밑에 맨 밑에 자, 하나, 둘, 딸깍. 또 여기 하나, 둘, 딸깍. 요렇게 됐나요? 똑같이 됐나요? 책이랑 보고 똑같이 옆에다 놓고 만들면 돼요. 자, 얘는 자, 이렇게 놓으면 위로다 놓으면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잖아요. 바닥이 닿게 놓은 다음에 그대로 들어서 뒤에다가 딸깍. 얘도 그대로 들어서 이렇게 돌리지 말고 자, 코 부분, 신발 코 부분이 앞으로 쿨룩쿨룩 튀어나오게 딸깍딸깍 이렇게 됐나요? 자, 얘는 그대로 여기에다가 합체, 여기 파란색 점점점점 보이죠? 여기에요. 그대로 갔다가 딸깍딸깍 이렇게 해주면 돼요. 2번 끝. 자, 3번 만듭시다. 파란색 리본 몇 개? 2개. 자, 검정색 리본 몇 개? 2개. 자, 그리고 회색 긴 리본 몇 개? 2개. 자, 그리고 날씬 조인트, 일자 조인트 몇 개? 1개. 검정 고무신 몇 개? 1개. 3바이오 하나, 2바이오 몇 개? 몇 개? 몇 개라고요? 그렇죠. 2개. 재료 준비 다 했습니다. 이제 한번 다 했으니까 만들어 봅시다. 자, 똑같이 책이랑 똑같이 내려놓고 헷갈리기 쉬우니까 천천히 합시다. 자, 오, 복잡해요. 그럼 1번 그림을 볼까요? 1번, 2번 있죠? 여기에서 똑같이 내려놓고 노란색 조인트, 까칠이 부분, 꼭 까칠이 부분이 이렇게 밖으로 있으면 안 되고 안쪽으로 합체가 돼요. 까칠이 안쪽이에요. 자, 놓고 회색 긴 리벳이 들어간대요. 친구들 헷갈리지 마세요. 회색 긴 리벳 딸깍딸깍, 여기도 딸깍딸깍. 자, 짜잔, 다 합체했습니다. 만들었습니다. 얘가 어디로 들어갈 거냐면 여기 검정색 위에, 선생님은 흰색으로 했죠? 위로 올라가서 딸깍딸깍 이렇게. 자, 배 부분 이렇게 보면 흰색 바로 위에다가 합체를 해줬습니다. 자, 그럼 하나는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팔이에요. 팔. 물개 팔. 자, 팔 부분은 여기다 이렇게 달아줄 건데 책이랑 똑같이 올려놓고 여기 무슨 색이 있나요? 검정색이 있죠? 검정색 리벳은 딸깍. 반대편에도 이렇게 있겠죠. 팔 여기가. 자, 그래서 검정색 리벳이 딸깍. 서로 짠 뽀뽀해서 뽀뽀하면 마주치는 부분에 있게 해놓고 얘는 여기 딸깍. 얘도 여기 딸깍. 안녕 안녕 룰루랄랄라 롤롤롤로. 자, 그러면 파란색은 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자, 뒤에 얘도 둥글게 놓으면은 움직여요. 바닥, 평평한 쪽이 바닥으로 놓고 리벳을 먼저 딸깍딸깍 놓아준 다음에 자, 요 뒤쪽으로 얘를 합체해 줄 거예요. 어디에다 합체할 건지 모르겠어요. 하면 위에를 보면 된다고 해서 한 칸 띄우고, 자, 어떤 친구 맨 끝에다가 놓는 친구가 있는데 땡 아닙니다. 한 칸 들어가서 그 다음에 딸깍딸깍 이렇게. 맞죠? 이렇게 꼭 주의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4번 중요합니다. 자, 4번은 재료 먼저 봅시다. 노란색 리본 몇 개 하나, 오렌지색 몇 개 하나, 파란색 리본 몇 개, 두 개. 이제 우리 친구들 잘하죠? 자, 회색 긴 리본 몇 개, 한 개. 자, 그리고 혼스페이스 몇 개, 한 개. 2 by 5 몇 개, 한 개. 1 by 5 몇 개, 두 개. 자, 이제 잘 따라해 봅시다. 재료 준비 다 했으면 2번을 만들 건데 복잡하니까 여기 쉽게 그림으로 풀어져 있어요. 하나씩 차근차근히 하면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2 by 5 요거 먼저 해볼게요. 똑같이 놓고 리벳 먼저 꽂아봅시다. 자, 첫 번째 거는 여기, 두 번째 리벳은 어딜까요? 그렇죠. 가운데 아래쪽. 그리고 회색 긴 리벳은 여기. 어떤 친구들은 자꾸 이렇게 꽂아. 이래 리벳을 꽂아서 이렇게 하면 틀려요. 자, 먼저 리벳 먼저 꽂고 눕혀서 그 다음에 혼스페이스 도넛을 끼워줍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를 할게요. 먼저 플레이트를 똑같이 책이랑 올려놓고 자, 합체를 하겠습니다. 노란색 리벳이 여기에 올라가고 그 다음에 얘가 맨 끝에 딸깍 이렇게 꽂아줍니다. 자, 여기까지 했나요? 자, 그런 다음에 얘가 여기가 여기로 첫 번째로 들어간대요. 얘가 얘 첫 번째로 들어간대요. 이렇게 됐나요? 이렇게 짠. 자, 그러면 얘를 여기에다가 합체를 해줘 볼게요. 자, 여기 보면 파란색 보지 않아요? 하나, 둘, 두 개 윗부분. 하나, 둘, 세 번째. 두가 비었죠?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딸깍, 딸깍 해주고 얘는 여기에다가 합체를 시켜주면 돼요. 무슨 색 리벳으로? 여기 오렌지색 리벳으로. 친구들 헷갈리기 쉬우니까 그럴 때일수록 천천히 하세요. 이제 8살이잖아. 친구들 8살 됐으면 선생님 도와주는 게 아니라 천천히 하나씩 해주면 돼요. 이렇게. 슛, 꼬링, 슛, 꼬링. 에야야, 안녕. 악수하자. 반가워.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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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이렇게 하게 돼 있습니다. 자, 4번까지 다 했네요. 5번 넘어갑시다.
자, 5번 이제 공 담는 바구니예요. 자, 5번은 초록색 리벳이 우와 많이 필요하네요. 몇 개 필요하대요? 그렇죠. 6개. 하나, 둘, 셋, 넷. 자, 2개 더. 5, 6개. 자, 그 다음에 의자 2개, 2x5, 몇 개, 1개. 자, 이제 천천히 한번 또 해봅시다. 의자 플레이트를 쓸 때는 2단 브라켓이라고 쓰여 있는데 우리는 쉽게 의자라고 합시다. 할 때는 여기가 조그만 구멍이 있는 쪽인지 없는 쪽인지 잘 확인해 봐야 돼요. 자, 여기 조그만 구멍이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선생님은 안 보이는데. 자, 친구들 보이나요? 네, 보이네요. 선생님 안 보이는데 잘 봤더니 여기 작은 구멍이 보여요. 자, 그러면 보이나요? 작은 구멍이 있는 쪽 세워놓고 반대도 작은 구멍이 있는 쪽 세워놓고, 어떤 친구는 한쪽은 있는데 한쪽은 없는 쪽으로 해요. 그럼 짝짝이가 되겠죠. 그래서 똑같이 작은 구멍이 있는 쪽이 위로 가게 세워놓고, 자, 리벳을 먼저 여기에다가 넣읍시다. 맨 끝으로 딸깍 딸깍 넣어서 의자 플레이트에 넣고 합체를 시켜주면 돼요. 이렇게 딸깍. 자, 이렇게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초록색 리벳 4개는 여기에다 꽂는 게 아니라 팔에다가 꽂아줄 거예요. 맨 끝에, 팔 소매 맨 끝에다가 딸깍딸깍, 반대쪽도 자, 여기에다 놓고 딸깍 딸깍. 자, 꽂아준 다음에 이 아이를 합체해주면 됩니다. 어느 쪽에 여기 비어있죠? 여기 끝에다가 이렇게 놓고 딸깍, 반대쪽도 딸깍 딸깍 이렇게 해주면 슛 꼬링 슛 슛 슛 슛 슛 꼬링 슛 꼬링 슛 꼬링, 자, 하는 멋진 바스켓이 됩니다. 자, 5번 끝났네요. 이제 6번 할 차례입니다. 자, 6번 하기 전에 선생님은 6번 하기 전에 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6번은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합니다. 짠! 공을 합체하고 잘 풀어지기가 쉬우니까 리벳으로 딸깍 해준 다음에 여기다 놓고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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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흘러내려와요 하죠. 자, 그래서 여기 뭐가 필요한 거냐면 6번에 혼스페이스 2개가 필요합니다. 자, 우리가 눈으로 많이 만들어줬던 혼스페이스죠. 얘는 눈 만들어줄 거니, 이 눈으로 쓸 거니까, 자, 여기도 흰색으로 리벳을 꽂아줬네요.
혼스페이스, 리벳. 자, 6번에 다 안 하면 안 될 것 같고 조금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혼스페이스 2개 꽂은 거를 맨 끝에 여기 부분 맨 끝에 여기에다가 짠 해줍니다. 그러면 공이 안 빠져나가죠? 짠, 슛! 그 뒤에 요쪽 부분, 요 부분을 눌러주는 거예요. 슛, 꼬링, 꼬링. <laughs> 슛, 꼬링, 슛, 꼬링. 근데 공이 멀리 나가지 않아요. 누가 없어서 그러냐면 이 아이가 없어서 그래요. 자, 얘는 오른 조인트 4개로 만듭니다. 오른 조인트, 통통 조인트 4개. 자, 꺼내봅시다. 하나, 둘. 지난번에 요거 만든 게 있는 친구는 그대로 쓰면 되고요. 만들기는 방법은 까치리끼리, 까치리 까치리. 통통 조인트 2개, 까치리 까치리끼리 뽀뽀 한 다음에 옆으로 꽂아서 합체를 시켜주고, 먼저 리벳 꽂아주고 합체시켜줘도 돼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여기랑 똑같이 내려놓고 위에 있죠? 위에 선생님 파란색으로 할게요. 리벳 색깔은 상관없으니까. 셋, 네 개. 자, 네 개, 하나, 둘, 셋, 넷. 자, 얘를 어디다 꽂아줄 거냐면 여기, 여기 하나, 둘, 뒤에서 하나, 둘, 하나, 두 번째. 다가 얘를 이렇게 구부려서, 자, 잠깐 내려와 있어, 공아. 딸깍딸깍 물개뿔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고, 자, 얘가 공으로 인해서 이렇게 날아가요. 자, 해볼까요? 하나, 둘, 슛, 꼬링. 오, 슛, 꼬링. 아이고, <laughs> 잘 날아가네요. 슛, 꼬링. 선생님, 저는 눈도 해주고 싶어요. 여기 네모 플레이트 뒤에 달아줬는데 선생님 복잡하니까 안 달아줄게요. 그냥 옆에다가 이렇게 짠, 이렇게 달아줄게요. 개구리 같기도 하고. <laughs> 자, 이렇게 달아주고 얘를 조금 내리면 더 멀리 날아갈 수 있습니다. 슛, 꼬링, 슛, 꼬링. 자, 이렇게 달아도 슛, 꼬링 놓고 슛, 꼬링 이렇게 만들면 돼요. 자, 친구들 잘 만들 수 있나요? 책 앞부분에 보면 자, 이렇게 꼴대 만드는 방법이 나옵니다. 친구들 꼴대는 각자 이렇게 똑같이 만들지 않아도 되니까 한번 보고 만들어 보세요. 다 만든 친구는 못 만든 친구 도와줘도 됩니다. 자, 슛, 여기 요 부분 누르면 돼요. 슛, 꼬링, 슛, 꼬링. 누가 꼴 더 잘 넣나 한번 내기해 보세요. 자, 오늘 다 만들었습니다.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준비, 시작!